아하, 데스나잇에 0점 줬는데.
폰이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0점으로.
아, 뭔 간격이 뭐 웬만한 같은 아이도 낯설급으로 줬냐?
거인 3이었나? 나인 나인 커트.
들어가. 오케이.
진짜 후반부에서 내절 안 하는 엑셀을 그리고 내절 하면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빵점 5점 빵점
저는 엑셀한테 8 줬거든요. 8을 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전 컷보다 어려웠고 전전 컷보다 어려웠고 전전 컷 그냥 사람들 여론 따라서 그냥 줬으니까 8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
음.
엑셀보다 쉬울 것 같진 않아요, 확실히.
35초.
와, 저게 뭐야.
그러니까 한 명밖에 추가 안 해서
뭔 낯설급 강이네.
이거 이름값 못하네. 빅게임인데 이름은 빅게임이고.
저게 근데 2.0 맵이라고요?
네?
블랙 폴리스 2.0이에요?
내부 안 아니요? 이거 솔링인가요? 아니 그
아,
아, 2.0 치고 되게 잘 만들긴 했네.
오케이. 보스 펀치.
아, 잠깐만.
먹었다. 나이스.
또
오케이.
개인적으로 그나마
뚝배기.
멜모란
무분별한 몰살을
그러니까 맵 잘 만들어.
예, 몰살은 하지 않겠습니다.
멈춰주세요. 무분별한 몰살을 멈춰주세요.
GG.
저는
리오스터 오늘도 제가 이겼군요. 저를 좌절시키려 했지만 실패하셨습니다.
솔직히 저걸로는 좌절 안 되긴 함, 저거는.
이게 나죠 이거.
아, 진짜 개족 같은 거 들고 오기에는 너무 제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.
음.
아니, 그렇다고 쇼분 액션 시킬 순 없잖아요.
예.
뭐야 이거.
아니, 솔직히 그.